여기 어디? 대구공항입니다. 대구공항. 대구공항에 왜 왔을까요? 네, 바로 오늘 제주도로 갑니다. 제주도. 예. Yeah. 이제 안에 들어가면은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누구랑 가는지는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선생님, 선생님.
뭐야? 넌지 있었냐?
어?
나 좀 마시러 가자.
너 체육 일팔 조성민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아, 안 받아주네요.
뭐 좀, 에, 이 뭐, 이런 옷도 있나?
응. 어때? 제주로.
아니, 니 남친 옷 멋지인데? 제주도.
안녕하세요. 아, 이제 원래 기정이가 이제 옷장에 보면 나이키 옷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딱 내가 예상을 했지. 아, 얘는 또 체육복을 입고 올 거다. 절대 청바지를 입지 않을 거다. 어, 근데 이게 무슨 일이야. 아, 권기정 청바지 입는 거를 대학 사 년 보면서 한 세 번 본 것 같아요.
올해 네 번째.
니도 청바지 입을 줄 아는구나.
너무 불편합니다.
<laughs>
도착하자마자 나이키 스우시 반바지로 갈아입겠습니다.
네, 역시 최대이씨 팀장입니다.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와, 좋다잉.
이, 이 설렘. 난 이때 이 설렘이 가장 좋아. 비행기 타러 가는 이 설렘.
이게 끝이야?
맨 끝이래요. 맨 끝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학교 보이나, 학교?
기정이 보질 못하네. 도착했습니다, 제주도.
그래 도착.
예.
둘레도 도착.
저걸 저걸 찍어야 돼, 저걸.
나 그 돌하르방 근처대로 싫어.
이제 셔틀 타고 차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예, 차 받으러 가자. 그쵸. 앞범프.
스파노자 이제.
어.
아 스피노자인가?
스피노자다.
아 스피코사가. 자가.
코자로 아는데.
우리 자는데 없어졌나 보다.
<laughs> 도착을! 우리가 묵을 숙소는 이백이 호입니다. 네.
진짜 뭔데? 왜 이렇게 푹신한데?
어때?
어.
<laughs>
좋다.
와우. 야, 분위기 좋다.
어, 진짜 너무 좋아.
어. 분위기 엄청 좋다.
외국 같다, 외국.
여기 뒤에는 바로 이렇게 바다. 바다 있고. 이제 우리는 이, 이 우리 자리. 발리베드 우리 자리입니다. 음, 저희는 발리베드 이용하고요. 여기 이제 이용하려면은 어, 결제 금액 육만 원 이상 해야지. 그리고 렌탈비 또 만 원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칠만 원 내면은 이용하실 수 있어요.
어, 폭신하니 좋네요.
아, 어때?
음, 시장 통닭.
<laughs>
음, 여기 육만 구천이잖아.
그래.
여기 view가 육만 원.
그렇지.
치킨 이천 원. 맥주 때문에.
아, 좋긴 좋다, 근데. 근데 분위기가 감성이 박살나네.
레몬 먹.
어때? 별로 안 신나? 잘 먹네? 감귤처럼 먹네.
나는 레몬하고 귤하고 똑같아 생각해.
귤이랑? 니가 어디 장애 있나?
개팔자가 상팔자. 와, 분위기 지준다, 그죠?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야! 이것이 바로 유튜버의 힘이다. 꺼져!
내, 내 힘 좋대. 나, 나 좋다니까. 아, 우리.
그래.
니, 니가 잘 봐야 돼.
알았다, 알았다.
카드를 보여줘야 돼. 카드 보이나?
알았다고.
어디에?
저거. 제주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예. 서귀포를 한번 쭉 둘러보려고 지금은 이제 hot place 카페인 원앤온리로 가보겠습니다. 운전은 하고 있고
내가, 얘가 벌레 이거 좀 거슬리네.
원래는
하면, 하면 다치겠다, 이거.
네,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머롤리가 아닌 원앤온리.
아, 여기 카페 밖에 나오면 이렇게 돼 있고, 왼쪽을 보면은 산방산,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바다. 와, 경치 죽이줍니다. 엥. 먹을 줄 아는 커피가 없기 때문에 아메리카노 먹겠습니다. 인겜을 하기 위한 노력 중. 일로 온나 이제. 아니 약간 이거는 니랑 감성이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어, 난 안 할래. 왜? 안녕 하세요. 체대생 주영입니다. 자, 오늘은 원앤온리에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바로 제주도에서, 아니 서귀포에서 가장 핫한 카페 원앤온리에 왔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산방산, 산방산 맞죠? 산방산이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바다. 음, 목소리 크게 하라고요? 아, 목소리 이 정도만 해도 들어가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조성민 아이콘. 네, 방금 제가 떨어뜨려 가지고 깨질 뻔했는데 뭐 괜찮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두 번째 제주로 Good! 오늘은 이렇게 입고 한번 돌아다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영남대 강민 저렇게 있네요. 고기국수, 칼국수.
국물 안 주세요, 분님.
얘는 뭐 있나 보자 일단. 고기가
와, 야, 야.
국물 어때?
야, 야.
어때?
살이 온다.
<laughs>
<laughs>
돈까스.
근데 맛있는데? 국물이 푹 살았어. 푹 우렸어, 그래.
와우.